늘봄학교 사업을 총괄한 김천웅 국장님 와 계세요. 손효숙 대표가 이사장으로 있는 글로리 사회적 협동조합의 늘봄학교 주관기관 사업 공모와 관련해서 심사를 앞두고 윗선으로부터 연락받은 적 있죠?
네, 있습니다.
손효숙 씨 잘 부탁한다라는 지시면 지시 받으셨죠?
글로리 사회적 협동조합을 챙겨달라는 요구가 있었습니다.
그게 늘봄학교 주관기관으로 선정을 하는 압력으로 느끼셨죠?
네, 압력으로 느꼈습니다.
교육부에서 연락받았습니까? 대통령실에서 연락받았습니까?
대통령실로부터 연락받았습니다.
대통령실, 교육부 공직자 출신의 대통령 교육비서관 신문규 전 비서관으로부터 연락받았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나서 글로리 조합이 심사에서 탈락한 이후에 이와 관련해서 문제 제기하는 항의 전화 또 받으셨죠.
글로리 사회적 협동조합을 챙겨달라는 요구가 있었고 그 과정에서 좀 압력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업체, 작은 업체 탈락을 놓고 압박 놓고 떨어지니까 다시 한번 연락해서 항의한 거예요. 이거를 대통령실에서 모른다? 가능한 일이 아니라고 저는 판단이 듭니다.